뭐 하려고?
이 혜자도시락이 2월에 나오고 3달 만에 650만 개를 판매하니까 아 이거네 이거요 하는 느낌으로다가 또 출시한 혜자도시락 5탄이 나왔길래 내가 후딱 갖고 왔지.
뇌피셜 섞지 말고. 그래서 제품 뭔데?
이 혜자로운 집밥 부대볶음.
어디서 샀어?
이 뭐 그놈의 대가리는 뭐 모자 쓰라고 있는 거요? 혜자도시락은 막
아, 됐고! 한 분이라도 모를 수 있잖아. 어디서 샀어?
저건 맞는 말만 하네. GS편의점.
얼만데?
이 4,500원.
특징이 뭐야?
이 저렴한 단가에 부대볶음이 튼실하게 들고 바닥가정 들어갖고 맛도 좋대야.
뭐뭐 들었는데?
이 부대볶음에 김 들어간 계란말이, 나물에 볶음김치에다가 흑미에 바닥까지 들었네.
김이나 계란 후라이는 없네?
이 소세지에 프레스햄까지 들어간 볶음하고 계란말이가 들었으니까
아, 됐고! 관계자 같은 소리 그만해. 중량은 제대로 왔어?
저건 지하고 싶은 말만 해. 이 416g이라는데 받침까지 재보니까는 429g 나오네.
어떻게 먹어?
이 편의점 도시락이 뭐 별거 있간디 비닐로 싹 벗기고 바다를 밥에다가 샥 올려가지고 렌지에 넣고 2분만 딱 돌려서 먹으면 된디야.
먹어봐.
그래요? 햄은 이렇게 들으시오.
맛은 어때? 밑반찬부터.
볶음김치 덜 달아서 좋고 나물 향긋하고 계란말이가 촉촉하니 부드럽고 간간해서 좋네.
부대볶음은 어때?
아니 맛은 이 정도면 훌륭해네. 근데 프레스햄이랑 동그란 게 좀 짜네?
맵기는 어느 정도야?
맵기는 여기는 볶음김치보다 조금 더 매워.
혜자도시락 나온 것 중에 어떤 게 제일 나아?
지금 나와 있는 것 중에는 함박스테이크가 최고요.
그래서 또 사 먹어 안 먹어?
이 맛이 굉장히 좋고 가성비도 좋네. 근데 햄이 좀 짜네. 이 받침이 21g이네.
뭐 하려고?
이 이름만 들어도 뱃속이 든든해지는 편의점 컵라면 신제품 갖고 왔지.